자, 이베르카나 토벌하고 이베르카나 방어구와 무기 한번 살펴봅시다. 자, 일단은 이 퀘스트 클리어하고 나서 말을 걸으니까 설명이 나왔는데 그거는 영상에 못 담았습니다만, 이베르카나 무기와 방어구를 같이 쓰면은 이제 얼음 연성이 뭐 얼음 연성 게이지가 더 쉽게 쌓인다고 했나?
ハ モンさんから教わった技術の数々はフル稼働。
어 저렇게 나왔는데, 아, 냉기 연성 저 붙어있죠?
どんな武 具でもかかってこいね。
네, 옵션 지금 처음 봤어. 일단 룩은 뭐 알본 거랑 똑같으니까. 근데 이제 좀 안 이쁜 <laughs> 버전을 가져오긴 했는데, 자, 스킬 한번 봅시다. 일단 연마술 위에, 아, 이거는 음, 일단 뭐 장전 확장이랑 이런 쪽. 냉기연성, 납도 중 점차 냉기가 모여 공격력이 강화된다. 근접 공격을 마치거나 화살탄을 발사할 때마다 냉기가 빠져나간다. 아, 이거는 저거하고 똑같죠? 월드 아본? 음. 효과 발동 이 레벨, 냉기 게이지 길이가 늘어난다. 삼 레벨, 냉기 게이지의 길이가 더욱 늘어난다. 아까 설명해 봤을 때는 뭐 냉기 게이지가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 어디 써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잠깐만 봅시다.
いつで も待ってるよ。
헌터 마음가짐에 있나? 어... 아, 여기 있네요. 이베르카나 소재로 만든 무기는 스킬 얼음 현상이 발동하고 있을 때 납도 중 냉기 게이지가 모이기 쉬운 특수한 성질을 같이 지녔습니다. 라고 나와있네요. 그러니까 회복 속도가 빨라진다는 거지.
お、 いらっしゃい。
그러니까 같이 쓰라는 소리야, 결론은. <laughs> 어, 어쨌든 이제 냉기 연성, 이제 아본이랑 똑같은 것 같습니다.
張り切っていくよ。
그리고 이제 뭐 얼속강, 회심격, 약점 특효 속성, 뭐 집중, 집중도 원래 붙어 있었지. 이제 대검에 어, 그 당시에 이제 약간 조금 발랍대검, 뭐 태클 대검, 아 모르겠다. 태클 대 태클 대검을 대검 쪽으로 <laughs> 분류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, 아무튼 예, 그때 그때 당시에도 이제 약간 좀 발랍대검이라고 해가지고 과거 몬헌 대검은 플레이 방식 이제 그런 게 있었는데, 아무튼 어
小さな頃からこの道一筋ってわけで、結構ベテランなんだよね、私。
이번에는 발동술 기랑 힘이 있으니까 모르겠다 솔직히.
腕前は信用してくれて大丈夫だからね。
근데 그거는 배율이 높아야, 이렇게 발랍대검 했을 때 이 배율이 높아야 의미가 있는 거지. 음. 내 기억으로는 딱히 냉기연성이 대검 말고는 쓸 게 없었어. 그래갖고 어, 활, 활, 활 썼었나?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. 일단 아무튼 냉기연성 자체가 그렇게 메이저한 <laughs> 적은 아니었다. 어.
메이저로 분류할 만한 건 아니었고 쌍검은 못 썼었고, 근데 뭐 아본 때도 뭐 이제 써봐야죠. 무기랑 쓰면은 냉기 게이지 저게 빨리 찬다고 하니까. 어, 일단 머리 삼 일, 그리고 어 익랑용의 비빙홍 먹네요. 와, 다 먹나보다. 그리고 상의는, 아, 상의 머리부터 봐야지. 삼 일에 연마술 예, 칼날 연마, 장전확장. 이게 뭐 장전확장은 저거니까, 이제 연마술 아니면 장전확장 건어랑 저거니까. 칼날 연마 모르겠네요. 이거는 삼 단계까지 깎여야 연마술 얘가 의미가 있는 건데 글씨요. 그리고 상의가 냉기연성 납도술 삼, 사, 이, 일. 어, 이거는 아 근데 의외로 태도가 쓸만하지 않을까라는 느낌이네. 냉기연성 태도도 썼던 것 같긴 해. 좀 매니악하게 저거 했긴 했지만 냉기연성의 납도술이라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, 거기다가 삼 레벨 붙으면은 어, 사, 사, 이가 되네요. 괜찮은데? 삼, 이, 일. 어, 알도술기. 아, 아, 장갑에 저기 붙었네. 연랍대검용이라기보다는 해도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, 어, 삼 슬롯 붙으면은 사, 사, 삼, 일. 근데 솔직히 중요한 거는 이번에 달, 다리주랑 공, 꽁이, 꽁, 뿅주가 <laughs> 나왔냐, 이게 중요한 거야. 아! 집중 삼에 냉기연성 일. 삼, 삼, 이네요. 좀 특이하네. 그러면은 삼 슬롯 붙으면은 사, 사, 삼이 되네. 슬롯은 전체적으로 낭낭한 것 같긴 하다. 어, 힘해머, <laughs> 힘해머로도 쓸 수 있을까라는 느낌이. 힘해머? 힘해머도 괜찮으려나? 모르겠다. 의외로 괜찮을지도? 신발은 얼속강 오에 회심격 속성 삼에 약간 신발 꽤 파격적인데 사, 일이네요. 그러면은 어, 사, 사, 삼, 일이네. 사, 삼, 일. 없는 쪽에 일 붙으니까 사, 삼, 일. 아, 근데 신발은 굉장히 파격적이긴 해. 얼속강 기준으로는. 회심격 속성에다가 value는 겁나게 높은데? 오, 어, 일단은 지금 봤을 때는 힘해머랑 태도랑 이건 모르겠다. 이건 내 안 해서. 아무튼 뭐 그렇게 쓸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제 하이라이트죠. 무기를 봅시다.
作っちゃう？
무기는 이 밑에 있더라고. 잠깐 봤는데. 빙익 세라피드 대검이죠. 이게 연마술 예를 쓰라고 하는 게 예리도가 미묘해. 어. 그리고 약간 좀 깡댐 쪽 무기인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이게 뭐 최종 강화를 하면은, 그러니까 무기 저거 무기 연성, 어, 무기 강화를 최 이제 커강이라고 합시다. 그냥 커강 끝까지 하면은 속성이 붙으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저건데, 음, 일단은 사 슬롯에 백육십 분 삼 슬롯이라
アポンさんから教わっ た技術の数々をフル稼働。どんな武具でも任せといて。
어, 아무튼 같이 쓸 거면 무조건 써야 되는 것 같아. 원래도 이 아본에서도, 아니 내가 내 기억으로는 빙 깡댐 그냥 적당히 그냥 깡댐과 저거인 것 같긴 해. 적당한 깜댐과 적당한 속성?
腕が鳴るね。
뭐 루기 루, 무기 룩은 다 있지 않았나? 아무튼 삼백삼십에 이제 속성치는 그 무기에 맞게 사십삼이네요.
作っちゃう？鍛えちゃう？
어, 외형은 굳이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어, 뭐 이미 아본데 다 있던 거라. 어, 근데 얘는 또 사십일이네요. 한손검 삼백사십. 전체적으로 깡댐이 높다.
腕 が鳴るね。
삼백사십이면은 막냄 거하고 동, 동급이야 거의. 쌍검 사십일
作っちゃう？鍛えちゃう？
랜스. 이게 항상 웃음벨이긴 한데 건랜스 몇 레벨일까?
腕が鳴るね。
자, 건랜스. 아, 일반형 칠 레벨. 개같이 패스.
作っちゃう？鍛えちゃう？
해머 삼백삼십. 아니, 해머 씨발 삼백사십 줘야 되는 거 아니냐? 맨날 씨발 삼백삼십이야. 아니, 예리도도 더 짧은 것 같아. 다른 무기에 비해서.
張り切っていくよ。
힐이 힐이 좀 명품이었지? 아본데. 공방, 체력 회복대, 고주파. 아, 고주파. 아, 고주파 악구가 좀 별로다. 어, 근데 체력 회복대라서 의외로 괜찮을지도? 깡공은 이제 역시 삼백 대로 낮네요. 이제 공방업이다 보니까.
腕が鳴るね。
고주파가 저쪽이라 조금 미묘하네. 스렉, 사기무기, 강격병.
어, 뭐 아마 이거 쓰지 않을까? 근데 이거랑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거랑 비교한다고 하면은 아마 저 빅랑용 거랑 비교가 될 것 같긴 하네요. 어? 빅랑용 거 여기 있다. 삼백삼십에 삼십육. 아니 이러면은 완벽한 빅랑용의 상위 호환 아니냐.
難しい 注文ど んとこい。
물론 속성치는 칠 정도 차이 나긴 하는데
修行を重ねて 磨き上げたこの加工技術で大満足させちゃうからね。
슬롯이 사기라서
作っちゃう？ 鍛えちゃう？
차에 강도 뭐 유타병이겠지 뭐 그러면. 어? 강속성벽이네. 이십팔. 아 역시 아마 도끼 차행용으로 쓰겠죠. 강 뭐야 그 와 이름도 까먹었다. 아무튼 풀차지로 저거 아니, 아닌 이상.
腕が鳴るね。
조충곤. 조충곤 거가 빙속 조충곤이 조금 애매하거든. 어 근데 십사 레벨이네. 사냥벌레 십사 레벨에 아 삼백사십에 예리도는 미묘하네요. 지금 쓰고 있는 게 사무드 다오라 이 찡어 찡어 저건데, 그리고 기초공은 이십이나 더 높네. 아마 조충곤은 좀 바꾸지 않을까.
張り切っていくよ。
라부건. 라부건은 별 특색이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. 통상탄 관, 에, 관통 십삼, 통상속사의 산탄속사네요. 금결속사. 근데 솔직히 라부건 쪽은 별로 관심이 없어서 그 정도 느낌.
腕が鳴るね。
이것도 음, 용격 참열 뭐 이 정도. 뭐 별 큰 특성은 없는 것 같아. 활.
作っちゃう？
활이 연사활이냐 관통, 관통일 것 같기도 하고. 아! 확산이네. 확산 얼음활이 없었나? 이로써 완벽해졌다. 빙속활은 연사 있고 관통이 있고 확산 생겼네. <laughs> 관통에 사지틀 다오라. 그 다음에 저 뭐야 빙속 그거 빙속 광석 소재, 광석 소재 빙속활 이거 허화정무 장무.
小さな頃からこの道一筋ってわけで、結構ベテランなんだよね、私。腕前 は信用してくれて大丈夫だからね。
야 빙속은 완벽해졌는데? 확산활, 연사활, 관통활 다 있어. 어, 요 정도. 근데 속성치는 역시 좀 낫네요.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다 알아봤고요.
じゃあね。
어, 일단은 아까 말한 것처럼 힘해머, 해도, 대, 대검 정도나 써보지 않을까. 활도 썼던 것 같긴 한데. 아무튼 뭐 이렇게 돼서 알아봤습니다.